어린 시절이나 이 사람을 봐서 어린 시절은 중요하지 않아.
네.
근데 이 사람을 보면 슬프고 외롭고 사랑이 고프다, 사람이 그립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또 작년, 재작년부터 사실은 이 사람 운이 바뀌어요.
네. 네.
어? 작년, 재작년부터 운이 바뀐다고.
네.
그러면서 운이 바뀌는데 9수에 딱 걸렸나, 씨, 왜 그래?
음.
이 사람이 이게 쳤네, 누가 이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전에 이제 저희가 선생님께서 이제 계속 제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만, 중년이 넘어가신 분들만 생년월일을 말씀드린 것 같아서 이번에는 조금 참신하게 제가 젊은 분의 생년월일을 한번
음, 그래. 음, 음. <laughs> 알았어.
가져왔는데요.
어, <laughs> 젊은 분?
어, 네.
어,
이분 남자분이고
음, 음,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고 미래에 어떤 운기가 있을지 한번 볼 건데, 일단 첫 번째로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아왔을 것 같은지 먼저.
음, 음. 과거에는 이 사람이 조금 뭐라 그럴까, 좀, 아, 이제 젊잖아.
네. 네.
이제 시작이잖아요.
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참 이 사람 보면 슬퍼.
네.
그냥 슬프다.
네.
이런 느낌이 들고, 외롭다.
네.
어? 이런 느낌이 들고.
네.
이 사람 딱 봤을 때.
네.
이런, 이게 점 보는 사람마다 다 신의 기운이 강한 사람이야.
네.
그래서 우여곡절이 많은데, 금수저라고 해서 우여곡절이 없는 건 아니잖아.
네. 네, 그쵸.
그지?
네.
금수저면 뭐 두드려 맞기도 살기도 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또 뭐 흙수저라고 다 그렇진 않아 또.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슬픔과 외로움이 내 몸에, 내 마음에, 내 정신에 굉장히 깃들어져 있어 지금.
네. 음.
눈물이 날라고 그래. 왜 그래 갑자기?
어,
누구야?
이분은 누군지 말씀 못 드리고, 네.
그래? 아니 나랑 굉장히 가깝게 느껴지는 사람 같아.
어, 그 이유가 어쨌든 간에 조금 있지 않을까.
이 사람이. 뭘 알고만 또 그대는.
가까이 느껴지는 이유가. 아, 그거는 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네.
나는 이 사람이 굉장히 나랑 아는 사람 같고 굉장히 나랑 뭐 가까운 사람 같은 느낌이 들어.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막 이렇게 뭐라고 서글픔 막 이렇게 자꾸 눈물이 날라고 그래.
네.
이 사람을 보면 지금 점을 치는데.
음. 네.
근데다가 이 사람 사랑도 고프다?
어,
어떡하니? 왜 눈물이 나니? 미치겠네 진짜.
아, 좀 사랑이 고프다.
누구야?
아, 유명인입니다.
유명인이?
유명인, 네, 유명인인데,
음,
그럼 좀 어쨌든 이 미래로 봤을 때는요.
음,
지금 촬영 일자가 이제 9월 달이잖아요.
음.
23년 9월 달인데 좀뭐 연말이나 내년까지 좀 어떤 좀 운기가 있을지 봐주시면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어, 이 사람은요, 사실은 이제 어린 시절이나 이 사람을 봐서 어린 시절은 중요하지 않아.
네, 네,
근데 이 사람을 보면 슬프고 외롭고 사랑이 고프다, 사람이 그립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또 작년, 재작년부터 사실은 이 사람 운이 바뀌어요.
네, 네,
어? 작년, 재작년부터 운이 바뀐다고.
네.
그러면서 운이 바뀌는데, 9수에 딱 걸렸나, 씨, 왜 그래?
음,
이 사람이 이렇게 쳤네, 누가 이를.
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 기운이 지금 이제 나이 얘기해도 되잖아.
네,
30이잖아.
네,
그러면 28부터 이 사람이 운이 바뀌어.
네.
그러니까 27에 초년 운이 들어 사실은.
아, 네,
28부터 29까지 내 운이 바뀌는 형국이야.
네,
근데 작년에 이 사람 운이 탁 올라왔을 때 뭔가에 이게 내 기운이 잘렸다고.
네,
내 운이 누가 칼로 탁 친 것처럼 쳤다고.
네, 네. 운기를 잘라버렸다. 그러니까 운기가 이렇게 끊겼다.
그렇지. 응. 뒤집어진 거지, 운이.
아, 아, 네, 네, 그렇죠.
뒤집어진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운이 들어올 때는 운맞이도 하고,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뭐 빌어서 안 좋은 건 풀어내고 이런 것도 우리가 이제 비방으로 하잖아.
네,
근데 이는 운이 꽉 찼을 때 운이 뒤집어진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을 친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운이 딱 들어왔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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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완전히 꺾인 거지. 그러니까 막 슬프고 외롭고 뭐 이렇게 내가 느꼈을 수도 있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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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게 느낌 확 느껴져요. 근데 잡초 같은 사람이야.
네,
갑술생이면요, 운은 다시 돋는다 그래.
네,
쉽게 말하면 우대의 조상에 쉽게 뭐 이런 얘기 해도 되잖아. 신이 계셔, 신. 이제 신을 모시고 있던 우리 같은 무속인이 계시고 빌던 할머니가 계시고 그쪽에 신으로 들어오신 분이 분명히 계세요.
네, 음, 어, 그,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살펴. 이 사람 무당 안 만들라고.
어, 그러면 어쨌든 간에 조금 할머니가 도와주기 때문에 조상떡이 있을 예정이다라는 건가요?
원래는 이 사람 무당사주야.
아니면은 계속해서 조상떡이 있다.
죽을 뻔한 걸 삶아지면 우리가 꽥 하잖아.
네,
쉽게. 죽지는 않지만 굉장히 많이 엎어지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 사람 죽을까봐 이 할머니 들고 있어.
네,
얘를 잡고 있다고.
어, 네,
그리고 얘 상황을 할머니가 지금 저기라는 것 같아. 그 뭐냐, 수습?
네, 네,
수습을 하는 것 같은 느낌? 왜 그렇게 이상하게 이렇게 보이지? 이게 무당하고는 아니 관련 없는 사람이지.
어, 네, 네,
그죠? 근데 그 할머니라는 사람이 자꾸 수습을 해줘.
네, 어, 음, 그러면 어쨌든 간에 운기 자체는 이제 올라온다라는 거잖아요.
수습을 해서 이 사람 안 죽이려고. 죽을 뻔했어 이 사람요. 올라와요. 올해 지금 벌써 운기가 들어왔어. 이 사람 다시 시작하려고 뭔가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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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어났단 얘기야 지금.
네.
누워있다가 병들어 누워있다가 예를 들면 병들어 누워있다가 지금 일어났다고.
네. 네. 네.
일어나서 이제 털고 걸어가고 문 열고 나가겠지. 그러면 직장을 다니든 뭐 생활을 하든 활동을 하든 뭔가를 시작을 한다고 보여져.
네.
그렇게 되면은 이 사람 내년 눈에는 있잖아. 확 치고 올라온다.
어쨌든 간에 이분들 뭐 팬인분들 분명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응. 뭐가 있어?
이분도 유명인이기 때문에 팬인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뭐가 있어? 펜?
팬.
펜?
그쵸.
그 펜이 있으면은 도대체 누군 거지?
그쵸. 모든 저희가 여지까지 찍는 사람들은 다 팬이 있죠. 유명인이니까.
그래.
네.
근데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조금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내년 운기가 좋다고 했으니까.
응. 응. 나 현재 박수 치고 싶어.
네.
그만 슬펐으면 좋겠고 그만 외로웠으면 좋겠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랑 자꾸 이렇게 있잖아.
네. 네.
공감대가 자꾸 뭐가 그 우에서 뭔 인연이 있었나 봐, 나랑.
네. 네, 네. 그렇죠. 분명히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렇게 선생님 조금 더 공감을 하고 감정이 조금 이제 좀 나타나셨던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시청자분들이 좀 보셨을 때 좀 진심으로 느껴졌으면 좋겠고, 대본 같은 거는 존재하지 않고요.
어, 어, 응, 응, 응.
오늘도 솔직하고 용감한 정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